아들 편 드는 거는 그래 뭐 너무 기가 막힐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음.
네, 좀 그렇게 봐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엄마가 아들 편 들지 그렇지. 지나가는 행인 삼이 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갑자기 내 아들도 아닌데.
그러니까 근데 동서 편만 들면 그래.
그건 정말 희한해.
아니 우리 서로 남이 들어온 건데 왜 자꾸 동서 편만 드는 거면
맞아.
제가 이제 작년에 음.
네.
어머니한테 이제 두 달 동안 연락을 안 드렸어요.
맞아. 우리 그때 놀랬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머님이 전화 주셔도 어머니 저 바쁘니까 이따 연락드릴게요.
음.
그리고 제가 안 했어요.
음.
그런 이유가 있었던 게 지금은 저희 아빠도 돌아가셨고 동선의 아버님도 돌아가셨어요.
음.
어. 근데 작년에 거의 비슷한 시기에 양가 아버님들이 병원에 입원하신 거예요.
편찮으셨구나. 어.
근데 몇 달 동안을 어머님이 저한테는 아빠 어떠시니를 안 물어보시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시댁을 갔는데 어머님이 제 얼굴 딱 보자마자 야, 내가 동서가 윤주인데 윤주 아버님 어떤지 걱정돼서 윤주한테 전화했는데 윤주가 바쁜지 이따 전화한다고 끊었는데 아우 걔네 아빠 어떠시냐 이렇게 말씀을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제 내 얼굴 보셨으니까 이제 기억을 하시고 나한테도 물어보시겠지 했는데
아, 생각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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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가 그날 오전에 와서 오후에 갈 때까지 저한테 아빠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 석 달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섭섭하고 화가 나서 어머니한테 연락을 안 드렸더니만 약간 눈치를 채셨는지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제가 이러이러해서 화가 많이 났었어요.
음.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한테 사과를 하셔서 잘 풀렸어요.
음. 음.
근데 사실 어머님은 항상 제가 가면은 늘 이렇게 동서 칭찬을 하세요. 그러니까 동서네가 사업적으로 성공해서 되게 잘 나가는 의류업을 이끌고 있는데 걔네가 요번에 뭘 따냈대더라.
아.
걔는 통도 커. 나한테 용돈을 얼마를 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늘 이제 동서 칭찬만 하시니까 저는 이게 조금씩 자꾸 자꾸 쌓이는 거예요. 동서랑 사이는 되게 좋아요.
그렇지. 섭섭하지. 어.
사이는 좋은데 그냥 어머니한테 그런 부분이 섭섭한 거예요.
근데 쌓여. 어. 어.
그래서 한두 작년에는 제가 이제 어머님이 식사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인터넷으로 고기하고 이제 생선 같은 걸 보내드렸는데 전화가 왔어요. 야, 이거 비리고 맛없으니까 보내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며칠 전에 제가 시댁에 갔는데 어머님이 야, 윤주가 이 생선을 <laughs> 보냈는데 전자레인지 일 분만 돌리니까 냄새도 안 나고 맛있더라 이러시는 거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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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그 똑같은 생선이었거든요.
와.
일 분 돌리는 생선.
어.
진짜?
예, 그래서 내가
아, 네 거는 쌌는데 얘 거는 좀 비싸가지고 뭐 이런
냄새 났는데.
예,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황당했었어요.
느낌이야.
예.
근데 그걸 황당하게 생각하시면 절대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와.
왜요?
아니야. 이게 봐, 봐봐. 아, 사람 있잖아.
시어머니가 뭐, 뭐 생선 하나 줬니?
아니야, 지금 화낼 때가 아니야. 아니야. 이게 화낼 때가. 이게 사람은, 사람은요, 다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최은경 씨와 박수홍 씨가 있어. 근데 박수홍 씨는 나한테 되게 잘하고 질문을 많이 해.
어.
어? 내가 누구 편이겠어?
박수홍 씨 편이죠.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어머님은 아무리 최정원 씨가 잘한다고 하지만 그건 최정원 씨가 잘하는 거야.
아.
어머니 입장에서는 최정원 씨보다 위 동서가 자기한테 맞는 걸 더 잘하는 거야.
동서가 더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얘를 더 이뻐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거는 그러면 최정원 씨가 어머니한테 뭘 더 잘해야 되는지, 어머니가 뭘 더 좋아야 되는지를 더 연구를 해야지.
아. 야.
음. 나는 여기서 이렇게 하면 내가 잘하는 거지. 근데 어머니 왜 섭섭하게 생각해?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최정원 씨
야, 아니 근데
근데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솔직히 그걸 비교해가지고
더 잘해. 응, 응.
음. 그러니까 생선을 생선을 같이 보냈잖아.
그거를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나 보냈을 때는
꾸준히
그러니까 미운 거야.
보내지 마라 그랬는데.
보냈잖아.
봐봐. 생선을 똑같이 와도
어.
어.
똑같, 맛은 똑같아. 미운 사람이 보내오면
아 말도 안 돼. 뭘 또 미운
아.
아니야.
사람이 보내.
야, 미운 사람 아니 똑같은 생선이라도
그 생선이 지가 좀 비린내가
더 이쁜 사람, 더 이쁜 사람이
아니 아니 생선이 띵똥띵똥 왔어.
났겠지.
딱 보니까 최정원이야. 여기는 며느리고.
윤주, 윤주.
그러면 왠지 최정원 거 싫은 거야 그냥.
아 말도 안 돼.
아니야, 사람 사람은 있잖아요. 또 아무리 군자라도 똑같아.
이게 이게 이런 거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아무리 어.
뭐. 늘 잘했어 쟤는.
음.
쟤는 그냥 쟤는 나한테 늘 뭐 미안하지만 호의가
익숙한 거야. 익숙한 거야.
익숙한 거야.
계속 익숙해져서 어, 권리가 됐어 얘한테는.
익숙한 거야. 맞아. 어. 그래, 그래.
근데 두 얘기 맞아 갑자기 사업도 잘 되고 해가지고 얘가 보내주면 아우, 얘가
가끔 가다가 막 어.
맞아.
근데 나는
안 하던 애가
아니 내가 일례로 어저께 우리 엄마한테 아 요즘에 태추단감 단감 중에 태추단감이 그거 잠깐 나오는 단감이거든.
예. 맛있죠. 예, 예.
근데 요즘 나와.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엄마 작년에 맛있게 드셔가지고 내가 그걸 보내드렸어. 나오자마자 보내드렸어. 그랬더니 어저께 전화가 왔어.
얼마나
응? 전화가 왔는데 야 태추단감 왔더라.
벌써 웃겨.
그래. 그래서 어 엄마 왔어? 그랬더니 왔는데 작년만 맛이 못이야.
맞아.
이래.
엄마들 꼭 그래.
작년만 맛. 아니 내가 나오자마자 보낸 게 어디야. 그러면 받아 왔, 왔으니까 받았다. 어, 야 받았다.
맛있게 먹을게.
맛있게 먹어. 이러면 돼.
그러니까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맛 없어도 내가 그 맛을 보고 보냈어. 나오자마자 보냈어.
내 말이.
어? 근데 너는 왔냐? 나보고 그래서 엄마 아직 안 왔어. 내일 올래나 봐. 이제 이랬어. 가지고 그냥 엄마 하루 있다 드셔. 해가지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 끊자마자 삼십 초도 안 돼서 또 전화가 와.
또 전화 왔어.
또 전화가 와. 가지고 어 엄마 왜 그랬더니 너 아직 안 왔, 안 왔냐? 저기 주문을 안 했냐? 그래서 아직 안 왔다니까. 아유, 나는 아직 주문 안 했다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영 맛이 또 이러는 거야. 아, 근데 한마디만 더
와.
아, 보낸 사람 대박.
하면 거기서 내가 소리를 꽥 지를 뻔했는데 내가 근데 거기서 아직 안 왔다고. 내가 이제 아, 주문했는데 아직 안 왔다고. 내가 이제 톤이 딱 이러니까 딱 딸이 승질난 거 같은데 그래 끊어 이러는데 거기서 한마디만 더 하면서 끊어! 이랬을 텐데 거기서 내가 톤이 아니니까 그래 끊어 하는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딸도 이렇게 기분이 나쁜데 며느리는 화도 못 내.
그 며느리는 얼마나 더 기분 나빠.
어.
제 생각에는요. 어른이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최정원 씨처럼 내 성의껏 보내드릴 수 있고 어른은 그게 안 마땅하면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게 싫으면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어, 며느리가
며느리가 아예.
네, 왜냐하면 어른이 말씀하시는 걸 뭐라고 할 필요 없어요.
맞아, 안 하면 돼, 맞아. 어.
당신은 하실 수 있고 며느리는 그 대신 그 얘기 듣고 내가 마음이 상해서 더 나은 걸 해드릴 수 있으면 좋고 아닐 경우에는 내가 안 하면 돼.
안, 그래도 안 돼.
근데 화해한 지, 화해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아니 근데 안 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지 마.
안 하고 또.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때 딱 마음 먹었어요.
안 해야 돼.
아, 보내드리지 말아야겠다.
그래, 그래.
예.
아니 근데
맞아, 안 해야 돼.
어,
고기랑 생선이랑 보내고.
저 같은 경우는 삼남매 중에 제가
예.
네,
막내예요. 위에
예.
네.
형이 있고 누나가 있고 그런데 우리 어머님께서
분란의 씨앗.
곤란했어요.
며느리도 편애를 하셨어요, 사실은. 아까도 뭐 우리 백아영님이 그런 얘기 하셨지만은 큰 며느리는 큰 며느리라서 더 이뻐하고 작은 며느리는 예를 들어서 명절 때 일찍 와가지고 먼저 음식을 해요.
음. 음.
미리 저 싹 저 청소하고 음식하고 있으면 한참 뒤에 밥 먹기 한 삼십 분 전에 큰 집에서 와요. 우리 형하고 이제 큰 며느리가 오는 거야.
야, 그렇게 뒤늦게?
그러면 제가 어머니 입장이면 야, 큰 애야, 좀 일찍 와서 같이 음식도 좀 하고
그래, 맞아. 예.
어, 막내가 저렇게 고생했는데, 어.
같이 해야 될 거 아니니. 꼭 명국이 처음 와서 이렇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 말씀 안 하셔. 그냥 그걸 어떻게 하냐? 그냥 손주도 오고 아이고 이뻐라 이걸로 그냥 때워버리시는 거야.
어.
그리고 집사람은 음식하면서 얼마나 부하가 나겠어. 손에서 부글부글 끓지.
맞아.
자, 그러다가 명절 때 애들 만나니까 애들 조그만 애들끼리 좀 밀치고 이랬으면 싸움이 날 수도 있어. 그러면은 동서 우리 집사람 가가지고 얼마나 서, 속이 상해. 우리 애가 넘어졌으면.
예. 예, 예.
그러면 그 큰애한테 너는 동생을 잘 돌봐야지 막 그러면서 한단 말이야.
예.
그럼 큰 동생 와서 같이 또 싸움이 나.
어머!
말싸움이 나. 그러면 우리 시어머니 가만히 나 그냥 보고 모른 척 하시면 되는데 거기다가 또 큰 며느리 편을 들면서 뭐라는지 알아?
어떡해! 그쵸?
너는 밑에 동서가 윗동생한테 왜 대드냐? 왜 대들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마음, 마음이 어떻겠어요? 근데 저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정원장 선생님 말씀 저는 근데 제가 누구 편을 못 들었어요.
그때 한마디 하셨어야죠. 예.
못 들어.
그게 저는 후회가 되는데 그때 우리 어, 집사람 편을 들어야
네, 하긴 뭐. 예,
그 편들면 안
되는데
맞아요.
돼. 거기서 남자는 가 빠져요.
맞아요. 맞아.
네, 그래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의 또 그게 있으니까 제가 그 말씀을 아무것도 못 드리는 게 지금은 좀 후회가 되는데 근데 집에 오면은 집에 오면서 늘 이제 집사람은 항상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음.
당신 어머니 왜 그래?
아, 그래.
우리 집에만 왜 그러는 거야?
또 너무 속상하지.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어.
그러면서 이제 우리 어머님 나중에 돌아가시기 전에 요양원에 계셨는데 요양원에 우리 큰 형수, 우리 형수는 안 가도 우리 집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씩, 열흘에 한 번씩 갔어요.
어머, 웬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요양원에서 뭐라 하냐면 며느리가 아니라 딸인 줄 알았대.
어.
그렇게 자주 갔어. 용돈도 그렇게 드리고.
어쩜 그러실까?
그런데도 큰 며느리는 큰 며느리야. 작은 며느리는 무조건 작은 며느리야. 그렇게 나중에는
아니, 왜, 아, 왜
그럴까?
그렇게 되니까는 아, 우리 집사람 입장은 뭐 너무 뭐
그래.
너무
하고.
한이
속상하지.
예, 시어머니가 꼭
되시겠네.
어.
그래야만 되는지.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시어머니 어른들이 좀 많이 좀 마음을 많이 좀 바꾸셨으면 좋겠다.
어. 바꿔야 돼. 맞아.
이 사람 관계도 국가 간의 관계나 비슷해요.
어, 저, 아, 확실히. 아, 정치.
이를테면 이게
아, 낙,
아,
이게
낙마, 낙마 정한용
낙선, 낙마 정한용
이게
선생.
선생.
예.
네네네.
내정간섭이야, 내정간섭.
네네.
내정간섭.
강대국들이 내거 내정간섭을 하거든.
새우 등 터지는 거야.
그 이게 국력을 키워야 돼요.
어.
어,
국력이 뭐야? 돈이 있어야 돼.
어.
아니면 말빨이 있든지 뭐고 하여튼
그렇지. 힘이 있던지.
어,
어.
국력을 키워야 되는 거야. 국력이 약하면 강대국들이 계속 내정 간섭을 하는 거야.
어, 음. 아.
이거를 어떻게 해서 이제 우리가 뿌리치고 이길 수가 있냐? 어?
결국은 국력을 키우는 게 뭔가.
아니 지금 몇, 몇, 몇째 며느리 잠깐만.
저희 제가 이제 삼형제 둘째 며느리인데요.
둘째.
저희 그 저는 최정원 마담님께 좀 미안한 게 저희 어머니는 너무 평등하게 하셔서 동서 차별을 안 하셔서 어.
오.
우리 와이프가 이제 상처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차별을 안 해서
안 해서 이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케이스냐면 제가 이제 마흔두 살이고 와이프가 서른여덟 살 때 결혼을 했어요.
상처를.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우리 형수나 재수 씨는 이십 대 때 결혼을 해서 이미 시집살이를 쫙 했잖아요.
어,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생각할 때는 우리 와이프는 무임승차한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아, 그 고생을 안 하고. 아,
네, 십몇 년 고생했던 걸 이제 짧은 기간에 이제 우리 시어머니가 어머니가 이제 퍼붓는 거죠.
어, 어, 시켜야
어머, 그걸 몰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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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공평한 거예요. 그게 공평한 거예요.
어머, 어머니, 어머니 입장에서 공평한 건데 심지어 예, 어, 어떤 일도 있었냐면은 하도 심하게 하니까 오히려 동서들이 우리 어, 그 와이프 편을 들었대요, 어머니한테.
그게 총량을 지키려고.
어,
아, 왜 그 저기 서방님 그 어디 해외 출장만 가면 그렇게 괴, 괴롭히냐고. 우리 어머니가 그랬대. 니네들도 남편 없을 때 내가 많이 괴롭혔다. 그러니까 똑같이 해서 단시간 내에 잡아야 된다.
평등하다.
니들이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렇지 그만큼 괴롭혔고 얘는 짧은 시간 내에 괴롭혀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그러면 너 없을 때 잡지, 너 있을 때 잡니?
황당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서 예, 어떻게 보면은 그 너무 평등하게 하기 위해서
그 어머니 좀 보고 싶네요.
그러네.
어, 짧은 기간 동안에 이제 상처를 더 많이 받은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총량이 똑같이 졌기 때문에 지금도 공평하게 하세요.
아.
그 며느리들끼리 똘똘 뭉치는 느낌, 그, 그 서로 그런 것도 있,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어머니랑 상대할 때는 거의 연합군입니다. 어머니랑 상대할 때.
어머니, 어머니 약소국가들이 강대국 대하듯이.
아니 근데 지금 보면 시댁이나 왜 이렇게 지금 내가 참는 것까지는 되거든요.
네네네.
내가 참는 것까지는 그래 뭐 아휴 뭐 내가 며느리로 들어온 걸 어떻게 내가 뭐 누가 하라 그래서 내가 결혼해서 여기 들어온 걸 어떻게 하겠어.
그래, 내 눈 내가 찌른 건데.
어머 내가 찔렀는데. 그리고 어. 내가 참을 수 있어요. 어. 근데 음. 시댁이나 이렇게 남편 앞에서 그러니까 상대 어떻게 보면 사위죠 앞에서 친정 엄마가 말도 못하고 참는 거 보면 음, 약간 이렇게
음.
아니 뭐, 뭐 엄마 죄졌어 이러면서 화날 때 있잖아요. 음, 백아영 마담님은 혹시 왜냐면 어머님이
네, 있어요.
어?
나쁜 의도는 아니지만 말을 이렇게 막 하시니까.
사돈 만났을 때?
네, 저희가 이제 시어머니랑 저희 친정엄마랑 콘서트를 같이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
어.
요즘 이 그 트로트 콘서트 같은 거 되게 구하기 어렵잖아요.
어렵죠.
어, 그리고
비싸고.
오정태 씨가?
앞자리는 또- 네, 앞자리는 또 비싸고
오.
네.
구하기도 어렵고.
맞아요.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내장을 드리면서 이제 저희 생각엔 시어머니랑 시어머니 친구분, 저희 친정엄마랑 친정언니 친정엄마 친구분 이렇게 이제 생각을
어? 좋다, 좋다.
예, 예, 예,
하고 내장을 한 건데 저희 이제 시어머니께서 이제 내 아들이 내 아들이 우리 아들이 돈 번 돈으로
어.
오정태.
한 건데 친정엄마 친구분이 가는 건 좀 아까우셨나 봐요.
어, 어떡해.
아, 한, 나는 세 장이다. 오른쪽이 세 장이다.
사돈까지는 되는데 어. 이제 좀 사돈 친구까지.
내 아들이 번 돈인데 이거 비싼 티켓인데.
대박.
그래갖고 이제 어머님이 어떻게 이렇게 저희 엄마랑 뭐 이렇게
와.
멤버 구성을.
해가지고 예, 해가지고 이제 저희 시어머니, 시어머니 친구 두 분, 저희 엄마 이렇게 넷이 가신 거예요.
어머. 너무 가시방석 아니야? 이거 어떻게 보러 가야 돼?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엄마도 좀 불편하긴 하지만 또 어떻게 딸내가 이제 해준 거니까 이제 즐겁게 갔다 오셨어요.
어. 그치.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갔는데 내가 내내 아들 자랑만 듣고 왔대요.
어. 하늘방.
이제 저희 남편 자랑만 계속 하신 거예요.
원민, 원민이니까 원민이.
어, 가수가 나오면은 아이고 우리 정태도 노래를 잘해요. 이러고 뭐 얘기하면 막 팬이 막 하잖아요. 막 우리 정태도 팬이 많아요. 이러고 계속 정태 막 얘기만 듣다가 이제 온 거예요.
트로트에 집중할 수가 없어.
아, 계속 얘기하고.
아, 콘서트는 좀 대박이네요.
야, 지분율이 나는 내 아들이니까 표, 아, 표 한 장 더.
어, 내 아들이니까.
어.
한 장 양보하시지.
어.
아유 진짜.
이 반대 경우에 저희 집은 저희 엄마가 좀 강하신
어, 예.
예, 예.
편이고 이렇게 시어머니께서 평생 저희 집에 딱 한 번 오셨었는데 우리 아이 어렸을 때 예, 첫날 밤 주무시고 둘째 날 됐는데 엄마가 이렇게 운동 가고 뭐 할 거 다 하고 오셔가지고 어머니 앞에 이렇게 같이 앉으셔가지고 <laughs> 계속 우리 애는 아무것도 제가 가르친 게 없는데 우리 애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그 얘기를 한 삼십 분, 한 시간을 계속 그러는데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 어떻게 하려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아이 그럼요.
와.
그 뭐 일하느라 그랬겠죠. 우리 어머니 계속 그러시는데 우리 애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계속 그러면서 엄마가 그
우리 애가 이매진 씨죠?
바라지 마세요.
우리 애가 이매진 씨.
그러니까 시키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아무것도 할 줄 모르니 바라지 마세요.
에, 에.
이건 이거지.
뭐 그런 뜻인가 봐. 그러면서 계속 우리 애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 그러고 계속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거지.
야.
결국은 몇 시간 만에 한 삼 일 작정하고 오셨는데 하룻밤 주무시고 우리 엄마가 와서 계속 하루 종일 우리 애가 아무것도 아니고 그날 밤에 가셔서 그다음부터 한 번도 안 오셔요.
지금까지 안 오신다는 거 아니야?
그게 끝이요.
지금까지 안 오셔.
어.
그걸로 끝이에요.
얼마나 무서웠으면 똑같은 얘기를.
누나 어머니는 남편 그 사위보다 우리 딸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어, 어.
그거야. 어. 내 딸이 나면 아무리 남자라도
근데 어떤 잘난 사위가 왔어도 우리 엄마 눈엔 그랬을 거고 우리 엄마는 그렇 아 우리 엄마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어.
정말 죄송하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느낀 게 내가 아까 결론을 얘기하면 이 시어머니하고 장모님하고 함께 볼 필요가 없어요.
아, 죄송하다뇨. 아, 죄송하다뇨. 네, 네, 네. 예.
맞아.
따로따로.
같이 여행 가잖아.
나도 그런 것 같아.
큰일 나.
어,
나도 큰일 나는 것 같아.
따로 가야 돼.
절대 해선 안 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일이야. 어, 어, 그래.
장모님하고 이제 장인어른 모시고 가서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내가.
음.
그다음 내가 우리 엄마하고 또 이렇게 뭐 아버지하고 같이 놀러 가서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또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어. 맞아.
근데 여기를 같이 가잖아.
연합한다?
그러니까 왜, 왜 합쳐?
같은 자리에 있잖아.
힘들어.
어.
이거는 진짜 피곤한 거야.
아니 근데 그거 사실 요즘엔 부모님들도 싫어해요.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강대국들이 대화를 할 때
어, 또, 아, 또 정치.
아, 낙마.
낙마 정한용 선생.
거기 끼는 거 아니야.
정낙마 선생님이.
거기 끼어가지고 우왕 큰일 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강대국들이 끼리 놀 때는 그냥 지네끼리 놀라 그래야 돼.
놀라 그러고.
야, 이
그러니까 이지은 변호사님.
우린 빠져야 돼.
콘서트 앞으로 절대 같이 가면 안 돼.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